벌써 지성이가 49일 됐습니다. 시간이 참 빨라요. 중간중간 영상을 좀 많이 찍었어야 되는데 진짜 육아하느라 바빠가지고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던 것 같아요. 매일 똑같은 일상의 반복이라 특별한 게 없어가지고 딱히 영상 촬영을 할 게 또 없으니까 점점 찍어야 된다는 걸 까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저희 아들 50일 기념해서 특별 50일 의상을 좀 빌렸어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셀프로 좀 몇 장 찍어볼까 합니다. 저희 와이프가 50일 세트 의상을 대여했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의상은 뭐냐? 제가 너무 좋아하는 토이스토리입니다. 예! 제가 토이스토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또 입혀서 50일 셀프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저희 50일 촬영은 이렇게 토이스토리로 할 겁니다. 예!
모델은 잠시 휴식 중이에요.
우리 아들 의상은 우디로 준비했습니다. 장난감 떨보냐? 이따가 변신해서 한번 찍어볼게요. 원래는 이제 저는 토이스토리 아니면은 원피스 이렇게 애니메이션 두 개를 딱 좋아하는데, 원피스는 뭐 이런 대여나 이게 없고 직접 만들어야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 만들기까지는 저희가 손재주도 없고 조금 힘든 것 같아서 와이프가 이렇게 토이스토리로 준비해줬습니다. 버즈 라이트이어, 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들은 일단 한번 달래고 있어요. 이렇게 분유로 좀 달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성이는 엄마 아빠의 욕심으로 인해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큰일 났다. 잠들면 안 되는데.
응, 저 조금만 주게.
아주 조금만 먹였습니다. 확실히 트름을 좀 시키고. 엄청 무거워졌어요. 이제 커지기도 커졌고. 오, 카우보이. 귀여운데? 헤이 카우보이. <laughs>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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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들 조금만 힘내자.
짜잔! 분유 먹는 우디예요.
지금 우리 배우님은 식사 중입니다.
주먹을 불끈 쥐고.
귀여워. 지금 말을 탔습니다. 우후! 달려라 불사이! 아들이 좀 많이 답답해요. 아들 조금만 참아요. 화이팅! 아, 너무 귀여워. 결국 첫 번째 도전 실패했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좀 아닌가 봐요. 그래도 한번 먹이고 좀 졸린 것 같으니까 한숨 잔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대여가 월요일까지예요. 오늘은 금요일인데 저희가 또 내일 이 일정이 있어가지고 내일은 또 촬영을 못해요. 내일은 지성이는 저희 어머니한테 부탁해서 하루 맡길 예정이라 내일은 촬영을 못하고, 그럼 일요일날 해야 되는데 일요일날 할 수 있을지.
모자가 커, 그리고.
모자가 크긴 해. 아, 너무 이쁜데 옷은? 그치? 헤이 카우보이.
헤이 카우보이. 그럼 일단 맘마 좀 더 먹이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지금 분유 먹고 기절했습니다. 귀여워. <laughs> 이 다리 포즈 봐봐. 살짝 여기만 이렇게 보면은 은하철도 999의 철인데?
철이. <laughs>
메텔이다! 메텔이랑 철이야! 지금 아들은 잠들었는데 저희는 이 틈을 이용해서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이뻐요 우리 아들. 이 발 하나가 포인트입니다. 50일 축하해 우리 아들. 아, 귀여워. 이렇게 집에 조명까지 <laughs> 설치해가지고 아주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이제 침대에서 찍다가 아들이 깨어나가지고 두 번째는 <laughs> 소파로 왔습니다. 아, 아들도 피곤하고 우리도 피곤하고. 아들 조금만 힘내요. 엄마 찍어주세요 이쁘게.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
지성아. 어이구.
아, 셀프 촬영이 참 쉽지가 않네요. 와이프는 어떻게든 이쁜 사진을 건져보겠다고 지금 열심히 또 찍고 있는데 아, 쉽지가 않아요. 난 찍기 싫어요.
힘들어.
응, 나도 짐 빠진다.
<laughs>
아들 표정이 안 좋아요.
오늘 컨디션이 아닌가 봐.
알겠어, 알겠어. 아무래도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편집 좀 하고 좀 쉬다가 아들 컨디션 좀 보고 이따가 다시 재도전 한번 하겠습니다. 이따가 다시 또 찍을게요.
잠시 쉬는 타임인데요. 지금 두 사람 다 기절해 있어요. 남편은 촬영하느라 지쳤고 아들은 모델하느라 지쳤고 귀여운 두 샷입니다. 조금 쉬었다가 다시 촬영 도전해보려고요. 아빠와 아들 귀엽죠? 자는 틈을 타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50일 축하해 지성아. <laughs> 너무 귀여워요. 내 부추에 뱀이 있다. 이거지?
뱀이 들어갔다.
뱀이 들어갔다.
내 부추에 뱀이 들어갔다.
지성이가 눈 좀 떠줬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신기하게 잠을 많이 자네요. 원래 낮잠을 잘 안 자는데 앞으로 좀 낮에 너무 안 잔다 싶으면 이렇게 의상을 입혀야 되나?
그런가 봐.
사진을 또 찍어야 되고. 꼭 이런 날 자더라. 아, 이뻐. 아이, 이 회장님.
아이,
목욕 잘하네 우리 지성이. 아이고 좋아라. 시원해요.
목도 뿌려봐. <laughs>
<laughs> 대박요.
목욕 잘하네 이제. 아이고. <laughs> 아.
이제 가자. 지금은 새벽 6시 47분이고요. 오늘 이제 친한 동생들 결혼식이 있어서 이제 아가를 시댁에 맡기고 저랑 남편이랑 결혼식 다녀올 거예요. 하루 동안 떨어져 있는 게 조금 속상하지만 아간 좋은 건가? 엄마 서운하네. 그래도 오늘 조금 힐링 좀 하면서, 그리고 어머니 아버님도 아가가 많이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지금 어머니 아버님이 지성이 데리러 오시고 계세요. 저는 이제 일어나서 아가 짐을 싸고 아가 밥 먹이고 그리고 보내려고요. 지성이 할머니 할아버지랑 잘 있을 수 있지? 사랑해 우리 아들. 50일 축하해. 안녕하세요. 이제 저는 준비를 마쳤고 남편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남편이 오기 전까지 당근했던 육아용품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육아용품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다 살 수는 없고, 또 육아용품은 아무래도 아기가 금방금방 크기 때문에 잠깐씩 사용하는 경우들도 많고, 아기가 잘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고, 아기가 좋아하는 게 있고 싫어하는 게 있어서 이게 비싼 돈 주고 사기에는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핫겔, 그리고 당근, 그리고 뭐 선물 받은 거, 그리고 이제 제가 구매한 거. 저 같은 경우는 저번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베이비 페어를 <laughs> 남편이랑 시간 날 때마다 갔어요. 많이 가서 정보도 받고 이제 금액 비교도 해보고 선물도 받고 사은품도 받고, 바쁘지 않으시다면은 이제 베이비페어에서 많이 선물을 받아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이제 소개해드릴 아이는 이 블랑가또 코끼리 인형이에요. 이제 블랑가또 코끼리 인형은 제가 지성이 갖기 전부터 이제 사진으로 보고 너무 귀엽다고 생각한 아이라서 같이 이제 애기랑 찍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고, 애기가 크는 이제 모습들이 담길 거 아니에요? 사이즈 비교로. 그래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 인형 같은 경우는 애기가 물 수 있으니까 당근을 하는 걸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 새 제품이 당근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고 가격도 굉장하게 저렴하게 구매했어요.
그리고 타이니 모빌이랑 역류 방지 쿠션이에요. 역방코 같은 경우는 사용감이 많이 없는 제품으로 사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쿠션이 변형이 있으면 이게 허리에 안 좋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사용감이 많이 없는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 이제 여기 누워 펴서 모빌을 틀어주면 애기가 잘 보는데 이거는 이제 워낙 유명한 타이니 모빌이에요. 제가 지금 컬러는 흑백으로만 해놓은 상태인데 인형은 칼라 컬러 인형도 받았고요. 요거 이제 미니미 버전으로 이렇게 침대에 매달아서 쓰는 이제 버전도 있어요. 이거 유모차에다가 껴서 사용도 가능한데 지성이가 요즘에 요거를 잘 봐요. 이렇게 켜놓으면 돌아가서 침대에 누워서 잘 보아요. 요거는 조그만 것만 제가 바꿔놨어요. 인형이 너무 가까우면 애기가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사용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 지성이가 제일 많이 누워있는 아기 침대. 요거는 이제 아기 침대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뿌띠라뱅 도모 M. 요거는 그냥 당근을 해가지고 무료 나눔으로 받았어요. 그래서 이불만 저희가 이제 사서 끼웠고 소독을 해서 사용 중입니다. 요거는 이제 수유 시트, 라라스 베개, 모로반사 이불 이렇게 했고요. 수유 시트는 분유하는 아가들은 꼭 필수로 준비를 해두셔야 하고, 저는 이제 메쉬 소재로 당근을 했는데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처음에는 좀 불편해서 안 쓰다가 지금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이제 라라스 베개는 아직까지는 지성이가 옆으로 자는 거에 익숙해 하는 것 같진 않아서 많이 활용을 안 하고 있는데 조금 크면 쓰지 않을까 합니다. 이것도 이제 당근을 했고요. 모로반사 이불은 아기 처음에 조그만할 때는 잘 사용을 했는데 지금은 모로반사 이불 좀 답답해 하기도 하고 발이랑 손이랑 좀 꽉 끼더라고요. 사이즈도 작은 것 같고 잘 맞는 아가한테는 좋은데 잘 안 맞는 아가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당근한 것들이고요. 그리고 신생아 때만 보는 초점책, 이것도 이제 아기가 초반에만 보기 때문에 새 제품 구매하지 않고 이렇게 당근을 했고요. 이거는 이제 초점책 구매하면서 저렴하게 주신다고 해서 이제 디데이 달력도 같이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성이가 잠잘 때 듣는 백색 소음기, 이거 굉장히 저렴하게 샀어요. 10,000원에 구매했는데 이것도 매일 틀어주고 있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가습기. 이거는 산후조리원에 가지고 가서도 쓰고 집에 와서도 계속 쓰고 있고요. 사이즈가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저렴하게 12,000원인가에 구매를 했고, 요거는 이제 아토팜, 어차피 애기가 쓸 로션이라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기 체중계인데, 아기 체중계는 사실 뭐 필수로 있어야 하는 아이템은 아닌데 그래도 아기가 잘 크는지 뭐 매일매일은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체크해주고 싶어서 그래서 이것도 당근을 했고, 요거는 이제 아기띠예요. 아기띠 같은 경우는 새 상품으로 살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당근을 하게 됐어요. 비교를 해보니까 아기띠가 굳이 새 상품으로까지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착용을 해보고 거의 새 상품 같은 몇 번 착용하지 않은 제품으로 당근을 했습니다. 근데 얘는 좀 급하게 사느라 좀 당근을 해도 좀 비싸게 주기는 했어요. 이게 26만 원 정도 하던데 8만 원에 구매를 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슬링 아기띠인데 6만 원인가 하는데 한 26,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도 새 제품보다는 저렴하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제가 쓰는 아기띠, 남편이 쓰는 아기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아기가 목을 가눌 수 있게 되면 이제 수영시켜도 된다고 해서 아기 수영장을 구매를 했고요. 수영장은 나중에 이제 지성이 수영하는 모습을 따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수영할 때 쓰는 이거는 목 튜브, 얘는 스윔퍼, 얘는 기저귀 덤으로 주셨어요. 이렇게 묶어서 이제 사왔습니다. 앞에서 이제 소개해드린 아이들 말고도 제가 신생아 바구니 카시트, 그거는 이제 영상에서도 나왔었지만 애기 잠깐 산후조리원으로 옮길 때 한번 사용했고요. 그것도 이제 당근했어요. 한 번, 두 번밖에 보통 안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당근했고, 그리고 이제 유모차도 베이비페어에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당근으로도 거의 새 상품급으로 많이 올라온다고 해서 당근으로 이제 유모차 구매를 했어요. 또 소개 안 드린 게 바운서. 바운서는 제가 무료 나눔을 받았어요. 이제 근데 애기가 별로 오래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새 제품을 샀으면 아무래도 조금 후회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운서도 이제 타이니 걸로 무료 나눔 받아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로 뭐 카보크림이나 텐살크림이나 뭐 마이비데 티슈 뭐 이런 것들 이제 많이 많이 당근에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즐겨찾기, 그러니까 알림 설정을 해둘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알림 설정을 해놓고 최저가 좋은 상품 올라왔을 때 미리미리 구매를 해두시면 좋아요.
네, 그렇게 추천드리고, 그리고 맘카페에 알림을 설정해둘 수 있어요. 핫딜도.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맘카페에다가 예를 들어서 매직캔 휴지통 이제 걸어두시면은 이제 그때그때 핫딜이 정보 공유가 돼서 핫딜 떴어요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올려주시거든요. 그럴 때 이제 구매를 미리 해두시면 좋아요. 핫딜이랑 당근이랑 베이비페어랑 이렇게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편 준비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남편 준비 끝나고 예식장으로 출발할 예정입니다. 이제 결혼식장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희는 지인 결혼식에 왔어요. 예나 호재 결혼식인데 너무너무 예쁜 지금 신부 만나러 기다리는 중입니다.
지금 신부 대기실입니다.
안녕, 우리 이쁜 예나 축하해.
결혼 축하해.
호재 예나 행복하게 살아.
좋은 시절 다 갔다.
<laughs>
<laughs> 호재야 결혼 축하해. 잘 살아.
축하해. 너무 멋있다.
고맙습니다.
너무 멋있다 근데 진짜. 축하해. <laughs> 와, 여기는 꽃장식이 되게 화려하네요. 홀이 진짜 이쁘다. 예나가 1년 전부터 여기서 하고 싶어가지고, 아니 1년도 더 전부터 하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예약을 미리 해놨던 기억이 나요. 드디어 오늘 그날이 오다니. 여기서 이제 예쁘게 걸어올 예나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예나야, 호재야, 행복하게 잘 살아. 오랜만에 결혼식을 왔는데 기분이 좋네요.
뭔가 에너지를 얻고 가는 느낌?
우리 결혼식 했었을 때도 생각이 나고, 그치?
그치.
그리고
또 친한 동생들이 결혼을 하니까 느낌이 또
저희가 아끼는 동생들이라서, 오랫동안 보았던 동생들이라서 기분이 좋네요.
잘 살아.
우리 신랑의 또 둘도 없는 친형 같은 사람입니다. 강성철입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멋있다.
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주인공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바로 저 뒤쪽을 바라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잘생겼나요? 멋있나요? 박수 한번 주세요. 신랑 어떻게 장가갈 준비 됐나요? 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신랑 장가갈 준비 됐나요? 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신랑 입장할 때 요즘에 유행하는 하이프 보이를 준비를 못해서 우리 오늘 즐거운 날이잖아요, 그죠? 누구보다 신나는 몸짓과 등장으로 우리 여러분들을 조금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세상에서 가장 듬직한 신랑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더 즐겨주세요. 박수 주세요. 즐겨주세요, 즐겨주세요. 좋은 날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한 남자만을 바라볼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박수 소리가 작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뻐.
네, 우리 신부가 끝까지 입장할 때까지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가 만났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예쁘게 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식사를 하고 지금 뒷풀이에 왔습니다. 근데 아직 주인공이 안 왔고요. 이제 지인들이 먼저 여기에 자리 잡으셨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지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먹고 죽을 예정입니다.
지성이 맡기고 밖에서 먹는 첫 술. 그래서 오늘 좀 먹고 갈 작정하고. <laughs> 그래도 되지? 지성아, 엄마 아빠 놀다 갈게.
자, 여러분들 오늘 <laughs> 야! 건배도 한다고. 근데 아까 아무튼 여러분들 저희 건배도 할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못난 저지만 이렇게 이쁜 와이프를 얻었기 때문에 평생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증인이 돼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